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3장 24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4장 28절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는 주님의 종인 저에게 주께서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은 위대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하늘이나 땅의 다른 어떤 신도 주께서 하신 것과 같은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같은 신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발 저도 요단강을 건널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도 저 아름다운 산들과 레바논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으로 인해 나에게도 노하셨소. 그래서 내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셨소. 여호와께서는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소. 이것으로 만족하여라. 그 일에 관해서는 더 이상 말하지 마라. 비스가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서쪽과 북쪽과 남쪽과 동쪽을 둘러보아라. 너는 그 땅을 볼 수는 있어도 요단강을 건널 수는 없을 것이다. 여호수아를 불러 세워라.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고 힘을 주어라. 여호수아는 이 백성을 이끌고 저 강을 건널 것이며 네가 보는 땅을 그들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줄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3장 24절에서 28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과외, 그 마지막 시간 신뢰의 방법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모세 오경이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신명기는 모세의 여정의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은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의 마지막은 어떨까? 가끔 영화 같은 걸 보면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어느 두 노부부가 손을 맞잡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는 장면들. 가끔 저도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해요. 나의 마지막은 어떨까? 하나님이 정하신 나의 마지막은 언제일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는 우리는 그 육체의 그 마지막이 진정한 마지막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천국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다시 시작할 것을 소망하고 믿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생각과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믿게끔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땅에서의 마지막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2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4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는 주님의 종인 저에게 주께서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은 위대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하늘이나 땅의 다른 어떤 신도 주께서 하신 것과 같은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같은 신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위대함을 모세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몇 주 동안 살펴본 것 같이 모세가 처음부터 이러한 고백을 하는 자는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혈기를 못 참고 이집트인을 죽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이집트를 나온 광야 생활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돌판을 부시는가 하면 자기 멋대로 반석을 내리쳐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먼저 동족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치셨으며 용기의 방법을 가르쳐 주시어 민족을 이끌고 이집트를 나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 자신을 모세가 신뢰할 수 있도록 신뢰의 방법을 가르치셨던 거죠. 모세의 이 고백은 이런 하나님의 가르침으로 가능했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신뢰할 수 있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로 매일 배를 채워주셨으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보호 아래 그 힘든 광야 생활의 어려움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가르침을 헤아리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을 보이며 그 부족함을 보입니다. 그들의 불만은 아주 단순했어요. 축복의 땅으로 간다더니 이 힘든 생활은 무엇이냐? 만나와 메추라기 말고 다른 먹을 것을 달라 하며 다른 우상을 섬기며 자신들의 축복을 원했습니다. 참된 축복과 기쁨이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이라 잘못 생각했던 거죠. 우리도 이런 모습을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매일같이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나 그 가르침을 잊고 내가 바라는 것만을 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하여 주시옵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갖게 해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참된 축복과 기쁨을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일 뿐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부족함을 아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다시 자신을 신뢰할 수 있게끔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의 힘듦을 내버려 두시는 분도 아니시며 여러분의 마음을 모른 척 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끝까지 우리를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며 우리의 힘듦과 어려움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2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7절입니다.
비스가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서쪽과 북쪽과 남쪽과 동쪽을 둘러보아라. 너는 그 땅을 볼 수는 있어도 요단강을 건널 수는 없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모세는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26절에 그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이유가 이 백성들의 부족함으로 하나님께서 노하셔 가나안 땅에 자신을 들어가지 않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억울했을 것 같아요. 한평생을 이 가나안 땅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힘든 고비도 넘기며 많은 이들의 질타와 비난도 참고 견뎌냈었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동족들의 부족함으로 자신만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화가 나고 너무 속상할 것 같기도 한데, 그러나 모세의 모습을 보면 그 동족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 사랑의 방법을 배웠기 때문이죠. 또한 이것이 너의 마지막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대꾸도 없이 순순히 그것을 따르는 용기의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껏 자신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자신을 가르치셨고 하나님의 이런 가르침 속에 모세는 진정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또한 자신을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기쁨은 어느 땅이나 어느 특정한 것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든 순간이 축복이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신과 한평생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언제나 자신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도 오직 하나님을 섬기라 라고 아주 길게 자신을 지켜주신 하나님과의 지금까지 일을 설명해 줍니다. 이것이 신명기의 주된 내용이죠. 모세는 지금껏 자신을 떠나지 않고 자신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모세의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세는 하나님이 저 가나안 땅으로 자신을 이끌어 주실 것을 신뢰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순간에 자신과 함께해 주신 그 분이 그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그 자체를 신뢰하는 것이죠. 참된 축복과 기쁨은 저 가나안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 모든 순간, 힘든 광야 생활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축복과 기쁨의 시간이었음을 모세는 깨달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과 기쁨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축복과 기쁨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축복과 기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축복과 기쁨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나에게 주실 축복과 기쁨을 기대하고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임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곤 해요. 지금 나는 축복과 기쁨의 삶을 사는 사람일까? 부족한 저는 사실 하루의 힘듦과 마음의 어려움에 종종 하나님이 주신 이 기쁨을 잊고 또 다른 축복과 기쁨을 달라고 매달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저의 부족함마저 헤아려 주시고 그 크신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 또다시 제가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매일 같은 은혜와 축복을 저에게 부어주시는 거죠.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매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기쁨을 못 누릴 때가 많이 있죠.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안 주셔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자신을 신뢰할 수 있도록 매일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먹을 것, 입을 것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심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축복과 기쁨을 깨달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고 계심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신명기 3장 24절에서 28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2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는 주님의 종인 저에게 주께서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보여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은 위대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하늘이나 땅의 다른 어떤 신도 주께서 하신 것과 같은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같은 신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모세는 저 가나안 땅을 위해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바칩니다. 그러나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바로 앞에서 마지막을 맞게 되죠. 그러나 모세는 방금 읽은 24절의 내용처럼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고 신뢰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모세가 깨달은 것은 저 가나안 땅이 축복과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항상 자신의 곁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과 함께 모든 순간이 축복과 기쁨의 시간이었음을 깨달은 것이죠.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에 순순히 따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를 존귀하고 귀한 자신의 자녀로 택하시고 여러분 모두에게 그 사랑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힘들게 놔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힘들다고 느낄 때, 우리의 마음이 어렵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래요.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신뢰의 방법입니다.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일 부어주시는 축복과 기쁨을 깨닫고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같이 필요함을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축복과 기쁨을 부어주시어 우리가 이 하루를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또한 주신 이 축복과 기쁨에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시옵고, 언제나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